할렐루야. 이천이십사 년 첫 주일 예배, 첫 주일 예배를 주님께 어, 이렇게 올려드릴 수 있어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 기도하면서 주님 앞에 예배 자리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어, 이 시간 이 예배 자리에 오기까지 갖고 있던 모든 우리의 분주한 생각과 마음과 그런 모든 환경들을 주님께 내어놓습니다. 오직 주님의 이름만, 오직 주님의 인도하심만 이천이십사 년 또한 우리의 삶의 길에, 또한 우리의 예배의 어, 이 시간을 오직 주님께서 인도하시길 소원합니다. 이 시간 예배 가운데 성령님 임-, 임하셔서 우리의 마음을, 어, 우리의 진실된 고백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우리 함께 예배를 준비하며, 어, 주님께 기도함으로 네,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잠잠히 기도하면서 오늘 예배를 주님께 올려드리며 나아갑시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주일 첫 예배를 이렇게 우리 함께 모여서 주님께 나아갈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예배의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온전히 주님만 영광 받으시고 오직 주님의 이름만 나타나는 귀한 예배 될 수 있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너무나 부족합니다. 그 나약, 나약함을 가지고 나의 그 연약함을 가지고 주님께 나아갑니다. 하나님, 어, 이 시간 위로하시고 인도하실 주님의 그 귀한, 어, 은혜를 기대하며 나아가는 예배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넘치는 은혜로 예배 가운데 부어주시옵소서. 감사하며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 힘차게 박수치면서 주님께 예배로 나아갑시다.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세계 만민의 의의 길, 이 길 따라서 살 길을 온 세계에 전하라.
만 백성이 나갈 길 어두운 밤 지나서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 따르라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주 세계 만민이 돌아간 길과 진리요 참 생명 내 창검을 부수고 다 따르라 화평화. 어두운 밤 지나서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어두운 밤 지나서 어두운 밤 지나서 환한 빛 보아라 환한 빛 보아라 저 주 예수의 나라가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삼 절 고백합니다. 놀라운 놀라운 이 소식 알리어라 세계 만민을 구하려 내 주 예수를 보내신 참 사랑의 하나님 만 백성이 따를 길 어두운 밤 지나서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더 큰 고백으로 선포하며 나아갑시다. 어두운 밤 어두운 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한 번 더 어두운 밤 지나고 어두운 밤 지나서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이 절 어린아이 같은 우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생명길로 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 꽃이 피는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한 걸음씩 한 걸음 한 걸음 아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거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사 절 옛 선지 에녹처럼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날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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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걸어 한 걸음씩 아멘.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아멘.
우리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서 더욱더 깊은 고백으로 주님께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은혜 아니면 하나님 살 수 없습니다. 그 고백으로 주님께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어둠 속 헤매이던 내 영혼 갈 길 몰라 방황할 때에 주의 십자가 영광의 그 빛이 나를 향해 비춰주셨네. 주홍빛보다 더 붉은 내 죄 그리스도의 피로 씻기어 완전한 사랑 주님의 은혜로 새 생명 주께 얻었네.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십자가의 그 사랑 능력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놀라운 사랑 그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나의 노력과 나의 노력과 의지가 아닌 오직 주님의 뜻 안에서 의로운 자라 내게 말씀하셨네. 완전하신 그 은혜로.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십자가의 그 사랑 능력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놀라운 그 사랑으로, 놀라운 사랑 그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더 큰 고백을 함께 나갑시다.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나서지 못하네. 십자가의 그 사랑 능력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놀라운 사랑 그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주님, 모든 영광과 존귀를 받으시옵소서. 아멘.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받으소서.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바 주님, 모든 영광과 존귀를, 영광과, 아멘, 나를 통해서 받으소서. 받으 한 번 더 주님 모든 영광을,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받으 그리스도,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 그리스도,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높이며 그리스도, 살아계신 우리 함께 이 시간 통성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하나님, 이천이십사 년도 우리에게 허락하신 예배 가운데 하나님 넘치도록 은혜 부어주시옵소서. 이 새 한 해 가운데 오직 나를 통하여서 우리 가정과 내 사업과 내 모든 것들 통하여서 오직 주님만 영광 받으시는 그 귀한 은혜가 풍성한 한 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내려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통성으로 주 앞에 나아갑시다. 아멘.
앉으시기 바랍니다. 앉으시기 바랍니다.